어, 그래요? 예.
왜냐하면 첫 발언자가 나오자마자 한동훈 이렇게 했어요. 두 번째 발언자가 나오자, 나오자마자 또 한동훈. 그 위기 상황을 잘 이렇게 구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처음부터 나오자마자 한동훈 이러니 이게 토론이 되겠어요?
예.
대통령실에서는 특별한 어, 입장을 갖고 있지 않고 당에서 자율적으로 하도록 하는데 왜 특정 어, 인사들이 누구 이름을 거론해서 몰아가는지 하는 부분을 저는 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현의 정치쇼 김태현입니다. 이용호 의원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썰에 반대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의원총회에서도 아마 그런 의견을 밝히신 걸로.
음, 한동훈 장관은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아, 우리 당의 큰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다만 이 시점에서 비대위원장으로 모시는 게 과연 맞느냐, 또 국민들이 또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하는 부분 때문에 다소 걱정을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예. 어, 국민의힘과 한동훈 장관이 왜 안 좋다고 보시는 거죠?
우선 민주당의 선거 프레임에 저는 들어간다. 검찰 출신에 대한 그런 국민적 여러 가지 여론들이 비판 여론이 많거든요.
예.
비대위원장까지 검사 출신을 모셔오는 것, 이 부분은 아무래도 선거 프레임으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비상 상황에 모시는 사실 당대표 역할을 하는 분인데 정치 경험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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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선거가 사 개월도 안 남은 상태거든요. 본인 선거 한번 안 치러본 분이 선거를 지휘할 수 있느냐.
예.
뭐 용산이 당의 비대위원장이 사실 관여할 수도 없고 관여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예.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 용산은 한동훈 장관 비대위원장 별로 원하지 않는다?
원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뭐 특별한 의견이 없는 것이다.
예. 예. 어, 그래요? 예.
왜냐하면 첫 발언자가 나오자마자 한동훈 이렇게 했어요. 두 번째 발언자가 나오자, 나오자마자 또 한동훈. 그 위기 상황을 잘 이렇게 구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처음부터 나오자마자 한동훈 이러니 이게 토론이 되겠어요?
예.
대통령실에서는 특별한 어, 입장을 갖고 있지 않고 당에서 자율적으로 하도록 하는데 왜 특정 어, 인사들이 누구 이름을 거론해서 몰아가는지 하는 부분을 저는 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지금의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장으로 오시면 정치를 잘 사실은 뭐 모르기 때문에 아마 밑에서 해오던 사람한테 다시 의지할 거다. 우리 당을 끌어온 분들의 어떤 틀이나 흐름을 벗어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계속 가져가고 싶은 것이 아닌가.
음흠.
윤석열 대통령의 네덜란드 국빈 순방을 함께 다녀왔습니다. 여러 성과 중 삼성과 에이에스엠엘의 일조 원 규모 연구센터 국내 투자는 효과적인 대응을 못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새롭고 젊은 리더십, 강하고 스마트한 변화를 촉구합니다.
의견을 모으고 오늘 이렇게 연석회의를 가지게 된 것은 연석회의를 가지게 된 것은 당 지도체제 확립과 관련된 의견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오늘 굉장히 민감한 문제라 저도 대표님 말씀 외에 추가하지 않을게요.